예, 안녕하세요. 연어입니다. 예, 우선은 어저께도 일을 했어요. 근데 어저께 두 콜만 타고 갑자기 술 약속이 생겨서, 예, 퇴근했고요. 어저께는 어딨지? 예, 핸들로 어저께, 예, 하늘도시에서 창현리 가는 거 11만원 잡고 갔다가, 그리고 정산 과거 오더 수행, 예, 여기 아래 이거 풍덕천 가는 거였어요. 창현리에서 풍덕천 가는 거. 예, 요거 6만원짜리 잡고 그냥 마감했고요, 어저께는. 그리고 지금 이제 여기 상도동 온 거는 어딨냐, 여기 있다. 예, 아까 저쪽 저 마시안 쪽에서 상도 가는 게 떴어요, 이게. 그래서 커질 때까지 기다렸어요. 마음에 드는 단가 나올 때까지. 그래서 70,800포인트, 거의 한 88,000원 되죠. 예, 88,000원 되는 거 잡고 택시 타고 갔어요. 근데 이게 두 콜짜리예요. 그래가지고 저랑 같이 있던 기사님은 위례 거의 한 10만원이 넘어요. 10만원 넘는 거 위례 잡으시고, 저는 이거 상도동 잡고 같이 택시 타고 와서 택시비는 한 13,000원 정도 나와서 그냥 반반 내고, 예, 아무튼 그렇게 했고요. 이제 여기 상도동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저는 이제 여기서 아마 여기서 버스가 여기 용산 들어가는 버스가 있을 거예요, 이쪽으로. 예. 그거 버스 타고 바로 그냥 넘어갈 예정이고요. 예, 아무튼 일단, 예, 콜포인트 한번 이동해서, 예, 콜 잡을게요. 제가 상도동 별로 안 좋아해요. 여기 언덕도 많고 걸어다니기 힘들어서. 그럼 일단 용산 쪽으로 넘어가서, 예, 콜 잡고 영상 이어갈게요. 예, 우선은 버스 타고 용산으로 넘어왔어요. 다리 한강대교 딱 건너자마자 코리아나가 딱 들어왔어요. 예. 일단은 동천동, 예, 51,000원 그냥 내려갈게요. 예. 로지 숙제 오늘 못할 것 같아요. 미숙자 될 느낌이 물씬 나긴 하는데 일단은 돈 벌죠 뭐. 예. 그러면은 우선 여기 어디야? 예. 동천동 한빛 래미안 이스트팰리스. 예. 동천동 안쪽이죠. 예. 우선 그냥 넘어갈게요. 예. 뭐 여기서 버틴다고 뭐 좋은 거 나오긴 할 거예요. 근데 일단 동천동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동천동 금방 가요. 예. 진짜 금방 가요. 여기서 동천동. 용산 장점이 바로 강변북로나 올림픽을 타고, 예, 저기 어디야, 바로 그냥 한남대교 쪽에서 빠져서 경부 타고 내려가면 금방 가니까, 예, 얼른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동천동 가서, 예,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여기 동천동 도착했고요. 도착했고 이제 여기에서 예, 여기 앞에 버스 정류장 있잖아요. 여기에서 버스 타고 그냥 일단 동천역 쪽으로 나갈게요. 예, 여기 안에 여기 이쪽에서도 콜 좀 나오긴 해요. 이쪽 라인에서. 예, 콜 좀 나오기는 하는데 그냥 얼른 버스 타고 나갈게요. 여기서 뭐 존버한다고 뭐 마음에 드는 게 나올 것 같지도 않고 느낌에. 그냥 일단 또 아까 버스 타고 온 게 있어서 아마 환승이 될 거예요. 용산 넘어갈 때 버스를 타서. 예. 그 버스 타고, 예, 그러면 저쪽 일단 동천역으로 나갈게. 동천역 나가면은 거기 동천역 앞에 그 건물 뭐죠? 유타워? 동천 유타워? 예, 유타워. 예, 여기에서도 콜 좀 나오니까 저기에서 콜을 잡든 아니면은 신분당선이 살아있다고 하면, 예, 살아있다고 하면은 타고 뭐 좀 올라가면서 콜 잡아도 될 것 같고, 예, 아무튼 좀 움직이면서, 예, 콜 잡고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아까 전에 저희 동천동에서 버스를 탄 게 여기 <laughs> 미금역으로 오네요. 예, 그래서 미금역을 넘어왔고요. 여기 와서 음료수 하나 마시고 있다가 콜 하나 잡았어요. 오늘 일단 미숙자 100%예요. 예, 일단 은평 넘어갈게요. 금액이 너무 좋아요. 79,000원에 은평 가는데 여기서 프리미엄이. <laughs> 이건 미숙자 되더라도 가야 돼요. <laughs> 그러면은 <clears throat> 예, 은평 넘어가서 여기 도로명 주소로 돼 있는데 어딘지 모르겠어요. 검색도 안 해봤어요 지금. 예. 일단 은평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럼 은평 가서 영상 이어가도록 할게요. 예, 여기 은평 도착했어요. 여기가 응암동이네요. 온 데가. 예, 여기 왔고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저 은평 진짜 잘 모르거든요. 그냥 아는 거는 그냥 불광. <laughs> 불광. 연신내. 여기서 콜 좀 뜬다. 요 정도. 그리고 여기서는, 예, 밤에 들어오면 M버스 타고 도망가라. <laughs> 아마 여기 M버스가 여기 역촌역인가 이쪽인가 이쪽 라인인가 어디로 다닐 거예요. M버스가. 예. 이쪽 내려가 밑으로 내려가는 것도 있나? 모르겠어요. 예. 있을 것 같아요 왠지. 남가좌 예전에 그 남가좌동 쪽으로 내려간 M버스를 한번 탔던 것 같은데. 예, 아무튼. 예. 그리고 예, 로지 이거가 아닌데. 예. 목배 없죠. 이게 이제 여기서 제가 로지를 타면요, 목배가 내일 완전히 없어요. 내일 아예 일을 할 때 목배가 없어지고요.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로지를 안 타요. 아예 안 타고 그냥 건드리지도 않고 안 타면은 내일, 예, 아침에, 예, 로지 정산 시간 지나고 목배 다시 살아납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목배도 없어요. 예. 이러면 이제 목배 없으면은 <laughs> 뭐 바보죠, 바보. 로지 바보. <laughs> 이제 콜마너랑 카카오로 콜 주세요. <laughs> 인천 가는 거. 근데 여기 은평이 제가 알기로 로지가 조금 강세 지역이죠. 그리고 인천도 로지 강세 지역이고, 그리고 은평에서 일산 가는 게 잘 뜨는데 일산도 로지 강세 지역이고, 현장 한 로지예요 지금. 그래서 인천 기사님들은 웬만하면 로지 숙제는 다 해요. 될 수 있는 한 인천 기사님들은 <laughs> 어쩔 수 없이 못하는 거 빼고는 웬만한 로지 숙제는 다 하시는데, 아무튼 일단 여기 왔는데 깝깝해요. 깝깝해. <laughs> 아무튼 일단 콜은 그래도 아직 서울 바닥에 콜은 조금 깔려 있긴 하네요. 예. 일단 콜 만약에 로지 집방향 진짜 뭐 인천 가는 거 뭐 한 4, 5만원 찍어주면은 내일 미숙자 되더라도 잡을 거예요. <laughs> 근데 그렇게 4, 5만원짜리가 미숙자한테 안 줘요. 콜을. 바닥에 던져질 수도 있고. <laughs> 아무튼 콜 잡게 되면 또 영상 이어갈게요. 예, 연어입니다. 예, 우선 여기 은평에서 한참 있었어요. M버스 기다리면서. 안 와요, M버스가. 한참 기다려도. 포기했어요. 예, 포기하고, 지금, 자, 이제 영종도 아는 기사님들이 지금 저기 합정에 한 분 계시고, 청라에 한 분 계세요. 예, 그래서 제가 여기서 피플카를 빼서, 예, 가면서 다 태워서 갈 거예요, 영종으로. 예, 오늘은 이렇게 마감할게요. 어우, 제가 어제 술을 조금 과하게 마셨더니 몸이 좀 피곤하네요, 전체적으로. 예. 우선 오늘, 예, 이렇게 세 콜 탔어요. 카카오만 세 콜 탔네요. 21만 8천원. 괜히 여기서 제가 로지 건드렸다가 내일 미숙자 되느니 그냥 오늘 여기까지 딱 타고, 예, 피플카 타고 복귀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예, 21만 8천원 오늘 찍었고요. 오늘 세 콜, 카카오 세 콜. <laughs> 예, 아무튼 오늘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들 수고들 하셨고요. 저도, 예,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내일 뵙도록 할게요. 안녕히 계세요.